그녀의 이름은 조박약, 53kg죠. 아휴, 살 뺀다고 초등학교 때부터 쉬지 않고 말만 해왔어요. 그 입만 살아가지고 맨날 나불나불 그냥. 그러던 중 박약이는 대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어요. 대학교에 입학하여 너무 기쁜 나머지 야식을 먹었어요. 그리고 아주 그냥 와장창 디립다 폭식을 했어요. 그렇게 그녀는 몸무게 앞자리가 6으로 바뀌었어요. 아휴, 거봐 혜리야. 어? 많이 먹으니까 6으로 내가 바뀐다 했잖니. 박약이는 앞자리가 6으로 바뀐 걸 보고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기로 결심했죠. 한 달 동안 박약이는 점심 일반식, 저녁 닭가슴살 위주의 식단, 그리고 걷기 1시간으로 무려 4kg를 감량했어요. 물론 매일 저녁을 닭가슴살로만 먹은 건 아니에요. 하루 건너 하루 먹고 싶은 걸 먹었답니다. 어떻게 사람이 닭가슴살만 먹을 수 있겠어요. 그렇게 56kg가 된 박약이는 아유, 이런 신이 나서 다시 먹었어요. 그리고 핑핑 놀았어요. 거진 한 2달 동안 말이죠. 그렇게 여름이 왔네요. 네. 옷은 얇아지고 뱃살은 튀어나왔죠. 그래서 또 박약이는 결심했어요. 그리고 다이어트를 다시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번엔 좀 달랐어요. 아침 조깅 1시간, 하체 운동 30분, 자전거 1시간 정도를 운동했어요. 그리고 고단백 저지방 식단 위주로 먹어 2주 동안 2kg를 감량했어요. 그렇게 자신감 있게 반팔을 입을 수 있게 된 박약이는 또 먹었네요. 네, 먹었어요. 그리고 또 핑핑 놀았어요. 그러다가 친구가 살을 빼는 모습을 보고 자극을 받았어요. 네, 그게 바로 저네요. 그래서 <laughs> 일주일 동안 다이어트를 다시 결심했어요. 그 결과 2kg를 감량했고 다이어트에 성공했어요. 예, 근데 하지만 그것도 잠시 또 6개월을 먹었어요. 놀았어요? 네. 먹었어요? 놀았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TV를 보던 중 고지방 저탄수화물 다이어트를 알게 됐어요. 고지방 저탄수화물 다이어트를 한 결과 박약이는 2.6kg가 빠지며 와우, 앞자리 몸무게, 여자들의 워너비 몸무게죠. 앞자리가 4가 돼버렸네요. 1년 6개월이라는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차근차근 10kg를 뺐다는 게 대단하죠. 네, 정말 박수를 쳐드리고 싶어요. 수고했어, 혜리야. 근데 여기서 여러분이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은 박약이가 10kg를 뺐다는 것이 아니에요. 물론 그것도 중요한데 의지 박약이의 실제 다이어트 기간은 정작 2달밖에 안 됐다는 사실이 더 중요한 거죠. 그렇다면 과연 실제로 다이어트를 한 2달을 제외하고 총 1년 6개월을 어떻게 유지했을까요? 다음번에 공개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